급하게 돈을 구해야 하는데 기존에 빌린 돈이 많거나 신용점수가 낮아서 거절당하면 정말 막막하죠. 주변에 사정 이야기하며 빌려달라고 하는 것도 한두 번이지 매번 아쉬운 소리하기가 쉽지 않아 혼자 끙끙 앓으셨을 텐데요. 이럴 때 우리가 평소 쇼핑할 때나 쓰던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가 정말 훌륭한 비상금이 될 수 있어요. 이 서비스는 사용자의 현재 신용점수와 상관없이 본인 명의의 폰을 쓰는 성인이라면 누구나 즉시 이용할 수 있는 아주 유연한 해결책입니다. 이용 방법도 정말 간단해서 누구나 금방 할 수 있어요. 전문 상담원과 이야기해서 지금 내가 쓸 수 있는 한도가 얼마인지 확인하고 안내에 따라 결제를 진행하면 즉시 내 계좌로 현금을 받는 구조예요. 복잡한 서류를 뗄 필요도 없고 비대면으로 빠르게 처리되니까 시간이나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이용할 수 있다는 게 참 좋아요. 특히 공식적인 대출 상품이 아니라서 금융권의 기록이 아예 남지 않는다는 사실이 큰 위안이 될 거예요. 평소 신용관리에 예민한 분들이라도 아무런 부담 없이 지금의 급한 상황을 정리할 수 있는 가장 영리한 선택이 될 거예요. 다만 편리함 뒤에는 업체 선정이라는 중요한 숙제가 기다리고 있어요. 정식 등록을 안 한 곳들은 과도한 비용을 떼어가거나 입금을 늦게 해줘서 사람을 당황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러니 꼭 다년간 정직하게 운영해온 실제 이용자들의 검증을 거친 정식 업체를 이용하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정식 업체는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절차를 투명하게 안내하고 철저한 보안망으로 개인정보가 새나가지 않게 꽉 잡아주거든요. 정당한 권익을 보호받으면서 안전하게 자금을 구하는 게 최고니까요. 믿을 수 있는 파트너와 함께라면 오늘의 고민도 충분히 잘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으로 지금의 고비를 슬기롭게 넘겨보시길 응원할게요.